자동 연필깎이 더 이상 수동은 그만. 자동 연필깎이의 장점 소개. 내가 자동 연필깎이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디자인이 귀엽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곰돌이 모양의 프로살림 오토베어 자동 연필깎이인데 자동으로 연필을 깎아주니까 진짜 편함. 연필을 꽂기만 하면 알아서 깎이고 다 깎이면 멈춤. 완전 스마트해. 투명 커버로 안에 모습도 보여서 신기방기함. 아이들이나 공부방에 두면 완전 딱일 듯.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연필깎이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자동으로 깎아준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노르잇 자동 연필깎이인데 연필을 넣으면 알아서 깎이고 쏙 올라와. 완전 편리함. 3단계로 심 조절 가능해서 원하는 대로 설정 가능함. 충전도 C타입이라 간편함. 소음 약간 있긴 하지만 별거 아님. 사용 후 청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디자인 깔끔하고 책상 위에 두면 기분 좋아짐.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연필깎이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완전 자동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OYEAH 전자동 연필깎이인데 연필을 꽂기만 하면 알아서 깎아주고 자동으로 올라와. 색상도 흰색이라 깔끔하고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 급속 충전 기능 있어서 C타입 케이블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함. 그리고 뚜껑 분리해서 청소하기도 쉬워서 편리해. 칼날도 날카로워서 연필이 매끈하게 깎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